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 삶과 인생의 기준으로 삼고 진리로 삼아서 주의 뜻을 내 인생에 구현해가고 하나님의 손길 가운데 살아가는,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서가는 복된 하루, 귀한 하루, 또 우리의 남은 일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조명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clears throat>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clears throat> 이제 드디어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핵심을 전합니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이 말씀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편지를 썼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핵심은 뭐냐면은 기독교 신앙의 아주 중요한 어, 부분, 어, 다름이 아니라 자기의, 자기 공로, 그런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는 의, 하나님이 주시는 바로 그것으로, 그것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 다시요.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아주 중요한 핵심. 자기의, 자기의 의, 자기의 공로, 어, 자기가 해, 어떤 무엇을 해서 얻게 된 아주, 어, 자격, 어, 그런 어떤 것, 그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고, 그것이 곧 다른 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받는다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의, 그런 것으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강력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것은요, 아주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냐 아니면 영원한 멸망이냐를 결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에 그 진리를, 그 진리를 혼동케 하거나 혼잡스럽게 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어, 육체를 신뢰하도록 하는, 인간의 힘과 의와 공로를 의지하도록 하는 사설을 퍼뜨리는 자들이 있어서 이것을 아주 강력하게 지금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것을 얘기하는데 아주 과격한 언사를 씁니다. 개들, 이런 표현을 쓰죠. 우리로 얘기하자면 개 엑스엑스 뭐 이런 식의 표현인 것입니다. 보시면은 일 절 보시오, 보시, 보시면은 일 절 보세요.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게 중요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왜냐하면 이제 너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보세요. 개들을 삼가라.
갑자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개들을 삼가라. 근데 개들이 누구냐? 바로 옆에 행악하는 자들, 동일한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개들이 누구냐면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그게 또 누구냐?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몸을 상해한다. 뭐예요? 할례. 몸의 할례를, 나는 몸의 할례를 했어. 나는 할례 받은 사람이야. 내 이런 사람이야. 라는 자기 자격, 자기가 이런 지위에 있다는 것을 스스로 과시하는 그런 자들, 그런 것으로 구원받겠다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삼 절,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육체를 신뢰하는 자들, 거꾸로 얘기하면 육체를 신뢰하는 자들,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어, 근거로 삼는 자들, 할례를 해가지고 나는 이런 존재야 라는 것들, 개들, 행악자들, 몸을 상해하는 자들, 육체를 신뢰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만 자랑하는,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다. 우리는 그것으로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일을 이루어간다라는 것입니다. 육체를 신뢰하는 자의 대표가 누구냐 하면은요, 바로 바울 사도였어요. 자기의 힘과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공로와 자기의 자격 갖춤, 즉 할례를 받음으로, 할례, 율, 율, 율법을 행함으로, 율법을 이렇게 잘 지킴으로 나는 이와 같은 아주 의로운 자다라고 스스로 생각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자면 모든 종교들이 주장하는 선행, 다른 종교들은 다 선행하고 수행하고 막 그러잖아요. 수행, 참선, 치성, 치성을 드리거나. 그러니까 내가 뭔가 열심히 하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이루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행위해서 나의 자격을 높인 거예요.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바로는 윤리도덕을 잘 지키는 사람, 자기 개발을 하는 사람, 자기 가치를 높이는 사람. 그래가지고 아, 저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이야. 이거. 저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이야. 인정받는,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 이렇게 해서 스스로 구원에 이룰 수 있다든가 신이 또 그러한 것을 가상히 여겨서 구원을 준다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도 그랬어요. 그래서 사 절부터 보세요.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만한 것이 있다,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내 자격으로 따지면, 내 존재 그 지위로 따지면 나 진짜 꿀릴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
이스라엘 족속이야. 베냐민 지파야. 아주 뛰어난 지파지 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죠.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에요. 지키는데 열심이야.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스스로 생각해도 아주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이 다 괜찮다고 그랬어요. 야, 대단하다. 그러나 실상을 알고 보니, 진리를 알고 보니, 하나님 앞에서의 나라는 존재의 실체를 깨닫고 보니 바로 그렇게 나의 가치를 높이고 나의 자격을 갖추려고 노력하는 그것, 그것이 바로 죄악이더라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는 그게 죄악이에요. 그런 나의 죄악을 회개하지 않고 나의 가치를 계속 높이는 쪽으로, 내, 내가 인정받기를 원하는 쪽으로 그래 나가는 것이 죄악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살아온 방식이에요. 아주 자연스러운 방식이에요. 예수 믿기 전에 우리가 살아온 아주 자연스러운 방식. 그게 뭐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높아지는 거죠. 나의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내가 인정받고자 하는 것이에요. 인정받지 못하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주 막 우월감이 있죠. 높아진 그런 우월감. 더 나아가서 아주 어, 기고만장하게 되죠. 근데 그렇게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그게 무너지면 어떻게 되죠? 내가 높여, 높아져야 되는데 높아지지 못하고, 내가 인정받아야 되는데 인정받지 못하고, 내 가치가 정말 어, 좋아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운이 빠지고요. 침체에 들어가고요. 우울해져, 우울해져. 자기 연민에 빠지고, 삶의 의욕이 사라지고. 이게 다 뭡니까? 다 똑같은 거예요. 자기가 높아질 때는 자기가 우월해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정말 참 살맛이 나고 막 그러다가 자기가 꺾여지고 자기 가치가 인정받아지지 않고 또 그것이 자기의 성이 무너지게 되면 우울해지고 침체에 빠지고 삶의 의욕이 사라지는 것은 똑같은 겁니다. 양쪽이 똑같아요. 이런 모든 것들이 육체를 신뢰하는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그걸 바울 사도가 깨달았어요. 아, 그렇다. 그러나 그것은, 그러한 삶의 방식은 하나님 앞에서 죄악된 것입니다. 다 죄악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실체를 올바로 보는 것. 그런 자신의 실체를 깨닫고 나자 하나님 앞에서 아, 나, 내가 지금 여태까지 나에게 집중했어요. 나에게 집중해가지고 내가 높아지든지 내가 우월해지든지 내가 자격을 갖추든지 아니면 그 반대가 돼서 우울하든지 뭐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서 그런 나는 아니더라는 것을 깨닫게 되자 비로소 비로소 아, 이런 나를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진정한 나, 참된 자아를 갖게 되는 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가 되도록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구나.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이 바로 진정한 나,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나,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받는 나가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구나. 그래서 오직 그것을 발견한 자는, 그것을 깨달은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방법밖에 없다. 그 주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거듭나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만 내가 그분과 의지하여서, 그분과 연합하여서, 그분의 능력으로, 그분의 힘으로, 그분과 연합되어져서 살아가는 것. 그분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공로로 내가 살아가는 것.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산다 그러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바울 사도가 계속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사는 나 일 때에 내가 올바른 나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칠 절, 이제 그걸 깨닫고 이렇게 칠 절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내가 지금까지 내 방식대로 막, 응? 얘가 내게 좋다는 것, 내가 좋다는 방식, 아까 얘기했던 그 우리가 육체를 신뢰할 만한 삶의 방식으로 살아왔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들 알아가는 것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이게 최고구나. 이것이야말로 유일하구나. 이것이야말로 나를 살리는 것이구나. 내가 그를 위하여 그래서 모든 것, 지금까지 해왔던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 배설물, 여기 똥입니다. 똥. 좋게 표현해서 배설물이지 똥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보세요. 그리스도를 얻어야 돼요. 말로만 그래서 안 되고 실제적으로. 그리스도를 얻고 그 다음에 보세요. 그 안에서 발견되어져요. 그리스도 하나님이 그래, 그런 나를 위해서, 그렇게 새로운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구나. 이것을 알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그래서 그 이후에 내가 가진 의는 뭐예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자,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 바로 그것이야말로 온전한 인간상이에요. 인간상. 하나님이 처음 창조할 때 목적하셨던 인간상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존재하는 인간, 그리스도와 연합된 인간, 독자적인 인간, 너 잘하라 이게 아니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십 절, 십 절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느니. 그 이전에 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죽어야 돼요. 죽어야 된다니까요. 죽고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 그와 함께 새로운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의 나로 다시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계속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에 진지하게, 진지하게 이루어가고 통과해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의 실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아는 사람, 복음을, 그리스도 복음을 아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는 것은 바로 이런 과정을 남은 생애 동안에 계속 추구해 나가는 사람. 내 안에서 다시 어, 옛사람이 발견되어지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옛사람이 누구예요? 육체를 신뢰할 만한 자신의 삶의 방식을 따르는 자가 발견되면 어떻게 해요? 그와 함께 죽으심, 십자가에 죽고 다시 그를 그와 함께 부활을, 새 생명을 계속 이루어가는 이 삶을 살아가는 자가 바로 성도요, 예수 믿는 자의 삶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일 절로 다시 가세요. 일 절.
주 안에서 이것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주 안에서 기뻐하는 거예요. 왜? 새로운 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진정한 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로 바뀌어져 가는 것이니까. 그래서 주 안에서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은 변화를 이루어가서 정말 날마다 주 안에서 기뻐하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목적이 이루어지는 복된 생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 사도가 오늘 핵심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중심이었던 나의 가치를 높이고 나의 존재를 부각시키는 그런 삶의 방식, 육체를 신뢰할 만한 삶의 방식, 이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나에게 배어있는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인정받을 수 없다는 사실, 그리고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 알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나를 만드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음을 깨닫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삶을 살아감으로 날마다 새로워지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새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매일매일이 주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